자, 안녕하세요. 단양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이 1월 7일이네요. 이제 2021년도 가고 벌써 2022년이 7일이 지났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 영상 청취하시는 분들 올 한 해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벌로 좀 대박 좀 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이제 요즘에 이제 간간히 또 전화가 오세요. 봄벌을 언제 깨워야 되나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기본적인 벌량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제 영상에 뭐 전 영상에 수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의 생각은 보통 우리가 이제 입춘 때 보통 많이들 깨우잖아요. 입춘 전후로 해서. 그런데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꽃피는 시기가 많이 당겨진 상태입니다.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당겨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입춘이 아니라 대한 때쯤 깨워야 전에 우리가 입춘 때 깨워서 꽃피는 그 기간까지로 봤을 때는 이제는 대한 때쯤은 깨워야 된다라는 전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저는 지금 다 깨웠습니다. 벌을 다 깨웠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분양을 하기 때문에 벌을 좀 일찍 키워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1월 초에 바로 벌을 깨워서 이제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 이렇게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 깨웠는데 남 깨운다고 해서 깨우지 마시고요. 어떤 목적에 의해서 그것도 조금 일찍 깨우고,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여러분도 가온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군이 다 가온으로 들어가 있고 뭐 가온을 한다고 해서 안 되는 벌을 되게 만드는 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기본적인 벌량도 안 되는데 가온을 한다고 해서 벌을 올릴 수 있는, 벌을 늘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거는 기억하셔야 되고요. 가온을 배제하고 가온을 빼고 우리가 기본적인 벌량이 돼야 봄벌을 깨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어떤 분들은 나는 벌량이 너무 좀 안 좋아서 일찍 깨워야겠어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나 벌이 너무 기본적인 어떤 벌량도 안 된다고 하면 굳이 깨운다 하시면 합봉을 하셔야 깨우셔야 돼요. 합봉은 아시죠? 두 통을 한 통으로 합치던지 벌의 상태에 따라서 세 통을 한 통으로 합치던지 이렇게 벌을 강하게 합봉을 해서 깨우시면 관계가 없지만 기본적인 벌량도 안 되는데 나는 일찍 깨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기본적인 벌이 안 될 때는 늦게 깨워야 정상입니다. 예, 늦게 깨워야 돼요. 온도가 많이 좀 올라갈 시기를 선택해서 좀 늦게 깨우시는 게 유리하고, 그러나 저 같으면 이제 우리가 1년 기준으로 해서 딱 두 달 정도의 꿀을 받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지구 온난화 때문에 꽃이 일찍 피는 시기까지 쳐서 제가 대한 때쯤 깨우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튼간에 약군을 갖고 있는 것보다 자격이 안 되는 거를 늦게 깨우는 것보다 차라리 벌통을 합쳐서 합봉을 시켜서 좀 대한 때쯤은 깨워야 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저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벌은 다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 가는 겁니다. 지금 어느 봉장이든 저도 지금 현재 벌을 깨우면서 한 20, 30군 다 합봉을 했습니다. 지난 가을에는 좋았는데 이 월동을 나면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제 벌이 자격이 안 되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어느 봉장에든 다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열통을 갖고 있다고 해서 열통이 그대로 존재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벌은 그때그때마다 내가 목적에 의해서 만들면서 만들어가는 거다라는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봄벌 깨우는 시기는 대한 때쯤이 이제 좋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한이라 하면은 양력으로 한 1월 한 20일경쯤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7일이니까 앞으로 한 10일, 2주 정도 있으면은 이제 봄벌 깨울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겠나 싶고요. 우리가 봄벌을 꼭 입춘에 깨우던 대한에 깨우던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두 달간의 꿀을 따기 위해서는 최대한의 벌량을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물론 최대한의 이제 꿀을 따는 시기에 최대한의 벌량을 만들기 위해서 합봉이라는 것도 있지만, 자, 그거를 일단은 배제하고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벌을 깨우는 시기를 최대한으로 우리가 꿀 받을 시기 전까지 최대한으로 벌량으로 만들어야 최대한의 그 다수하게 꿀을 우리가 채밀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깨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벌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일찍 깨워서, 일찍 깨우는 건 아닙니다만 여튼간에 대하 때쯤 깨운다라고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에 20대 깨우는 그 정도 기간밖에 안 된다라고 보고 하여튼 일찍 대한 때쯤 깨우셔서 최대한도로 벌량을 만드셔야 되는 게 그거를 목적으로 두고 벌 깨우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 제가 이제 합봉을 또 해서 주력군, 꿀을 딸 수 있는 주력군을 만들 그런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 또 올해는 경황판 없이 다수확 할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해 드릴 겁니다. 그거는 나중에 제가 또 그 시기가 되면 영상을 준비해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은 봄벌 깨우는 시기는 이달 한 20일경에는 좀 깨워야 되지 않겠느냐. 물론 저기 남해 쪽이나 아랫지방이나 윗지방은 좀 차이가 있지만 아랫지방에는 아마 지금 벌들 다 깨우셨을 겁니다. 요즘에는 더군다나 지구온난화 때문에 아랫지방 같은 경우는 뭐 겨울이 없다 해도 가을은 아닙니다. 올해는 그 12월 달에 지금 좀 전국적으로 추위가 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남해에서는 아마 제가 얘기 듣기로는 거의 다 벌을 깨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 중부권은 많이 춥잖아요. 그래서 여튼간에 춥던 안 춥던 간에 1월 20일경에는 봄벌을 깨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봄벌을 우리가 뭐 각 봉주께서 대한 때 깨우시던 입추 때 깨우시던 그거는 뭐 본인께서 결정할 일이고, 중요한 거는 늘 제가 얘기했지만 압축을 제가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을에 월동을 나기 위해서 압축을 한번 했죠. 그러면 봄에는 봄벌을 깨우기 위해서 또 한 번의 압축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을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가을에 3매에서 4매로 다 그 압축을 시켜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봄벌 깨우면서 겨울 동안에 낙봉, 죽은 벌이 얼마나 있느냐 그걸 판별을 또 하고, 소비를 좀 벌려보면은 벌량을 대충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맞게 한 장을 더 빼낼 것인가 아니면 그냥 놓고 키울 것인가 또 결정을 해서 봄벌을 깨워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봄벌을 깨울 때는 우리가 여유벌이라 그러죠. 만약에 두 장으로 깨운다면 두 장의 벌이 꽉 차고 최소한 반장벌이 소비 두 장 외에 반장벌이 넘어와 있는 상태. 자, 그렇게 강하게 압축을 해서 봄벌을 깨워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소비만 잔뜩, 벌량은 두 매인데 소비를 네 매로 놓고 벌을 깨우면 벌 안 됩니다. 더군다나 이 겨울의 날씨에 아무리 비닐개표를 2중 3중으로 해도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애들이 그 온도, 육아 온도를 올리려면 굉장히 힘이 들고 제대로 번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봄벌 깨울 때는 압축. 자, 내가 깨우고자 하는 벌장 수 외에 여유벌이 있게 압축을 시킨다. 자, 압축을 시킨다는 거는 소비를 빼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가온이 되기 때문에 가온이 된 벌하고 안 된 벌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온이 된 상태에서는 만약에 세 장벌이 딱 된다, 여유벌이 없고 그러면 세 장으로 깨우셔도 됩니다. 그러나 비가온벌, 가온을 안 하시는 벌은 분명히 세 장벌 딱 세 장벌이 된다 하면은 한 장을 빼내시고 두 장으로 시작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방법은 뭐 제가 좀 봄벌 깨울 때 찍고 싶었는데 너무나 추울 때 깨워서 못 찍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자, 현재 이거 삼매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떡 올려 있죠. 그래서 화분떡 비닐을 치고, 자, 삼매벌에 화분떡 올려놓고 비닐을 치고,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가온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보온판, 요게 보온판입니다. 공간을 좀 띄었어요. 만약에 비가온벌은 띄실 필요 없습니다. 바짝 붙이셔도 되고, 아니면은 소비 한 장 정도만큼 띄셔도 되고, 벌량에 따라서 그것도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분떡 올리고 화분떡 비닐 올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비닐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습니다. 일반 비닐로 밑에까지 꺾어서 내려요. 밑에까지 꺾어서 내리고, 그리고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온덮개를 위에다가 꺾어서 또 내립니다. 물론 전 길게 내리셔도 돼요. 긴 거 갖고 계신 분들은 바닥부터 해서 길게 올리시면 되고, 저는 좀 반장짜리라 그대로 그냥 꺾어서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서 하고, 자, 개포 올리고 뚜껑을 닫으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추울 때 그 벌을 깨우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벌이 좀 그 뭉쳐 있거나 좀 날씨가 따뜻할 때는 좀 풀어져 있죠. 그럼 벌이 좀 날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보분들은 벌이 날르면 당황을 하게 되고, 또 물론 쏘이는 거 겁내시는 분들은 쏘이게 되고, 그래서 제가 작년 가을에 말씀드렸죠. 최대한도로 우리가 월동 사양 끝나고 가을에 완전히 이제 봉구가 지기 직전에, 봉구가 지기 직전, 기온이 내려가기 직전에 미리 최대한 압축을 해 놓는다. 그러면 봄에 봄벌 깨우기가 수월하다. 그죠? 만약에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5매 6매 벌인데 2장에서 3장 정도는 빼내야 된다고, 저는 빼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최대한도로 압축을 시켜 놓는 겁니다. 요즘에는 월동이라 봤자 실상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요. 물론 저는 1월 초에 깨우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지나면 바로 봄벌을 깨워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도로 압축을 해 놓으면 봄벌 깨울 때 압축을 안 했을 때는 또 다 벌량 보고 소비를 한 장, 두 장, 세 장 막 끼내야 되는 상황이, 불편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압축을 해 놓으면 봄에 기껏 많이 빼야 한 장만 빼면 돼요. 그러면 일이 수월하겠죠. 벌이 날르는 것도 방지가 되겠죠. 그래서 미리 가을에 압축을 시켜놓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전 다 말씀드렸어요. 자, 봄벌 깨울 때는 우리가 가을에 압축시키는 것보다 더 압축을 시켜야 된다. 다시 말하면 안에 내가 몇 매를 놓을 것이냐에 따라서 그 논 소비에 벌이 완전히 붙고, 여유벌, 남는 벌이 최소한 반장 이상 되게 압축을 해서 봄벌을 시작한다. 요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분떡 올려놓고 뭐 화분떡 비닐을 하나 쳐주고, 그 다음에 비닐을 저 같은 경우는 아래까지 다 꺾어서 내리고, 보온 덮개로 또 한번 싸고, 그리고 개포 덮고 뚜껑을 덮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일부 또 지금 저 가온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참, 그거 얘기하기 전에, 가온 얘기하기 전에 이제 그렇게 해서 봄벌을 깨우지 않습니까? 그렇게 놓으면은 이제 물 공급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죠? 우리가 봄벌을 깨고 나서 보통 바로 물을 줄 필요 없고요. 얘들이 바로 봄벌을 깨우고 나면 한 일주일은 지나야 이제 그때 슬슬 전 산란이 나갈 겁니다. 그래서 한 7일에서 10일 있다가, 일주일에서 한 7일에서 10일 정도 있다가 물통을 꽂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물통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소문으로 꼽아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물은 봄벌 깨우고 나서 바로 줄 필요 없다. 특히 이제 가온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도 안에다가 또 놓줘요. 벌을 안에 놓아주기 때문에 가온을 하게 되면은 안에 온도가 항시 28도가 최소한 유지되거든요. 그 빈 공간이. 그래서 너무 일찍 놓아주게 되면 물이 필요치도 않은데 너무 일찍 놓아주게 되면 물도 썩습니다. 안에서 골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온을 하던 안 하던 봄벌을 깨우고 나서는 한 7일에서 10일 정도 있다가 그렇게 물통을 이제 차근차근 넣어주시면 됩니다. 소문으로 꽂든지 안에 넣어주시든지. 그러나 이제 비가온 벌들은, 가온 안 하는 벌들은 그 소문에다 꽂아주면 어니까 걱정을 하시는데, 이제 낮에 오늘같이 낮에 이렇게 햇빛만 때문이요. 복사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밤에는 얼더라도 그 언개 소문급수기로 이렇게 복사열 때문에 녹아서 낮엔 또 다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제 그 우리가 소문급수기를 어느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좀 파손이 되고 하는 건 있어요. 얼면 그런 거는 뭐 참고해서 하시고, 일단 물은 봄벌 깨우고 한 7일에서 10일 일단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일단 가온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온 하시는 법은 저를 통해서 갖고 하신 분들은 다 뭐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자, 이제 설정 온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월동 날 때는 한 6도 정도 세팅을 해 놓고요. 겨울에, 한겨울에. 그리고 이제 봄벌 깨울 때는 바로 막바로 28도를 세팅합니다. 저는 28도 이상을 안 합니다. 그래서 최고 지금도 현재 다 28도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28도 설정해 놓을 때 26도에서 25도 떨어질 때 붓고 28도가 되면 자동으로 딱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항시 안에는 25도에서 28도가 사이가 되는 거죠. 보통 온도가, 안에 온도가. 그래서 이제 가온 하시는 분들은 온도를 처음에 봄벌 깨우실 때 어떤 분들은 뭐 3도씩 올린다, 2도씩 올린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만약에 오늘 깨운다, 아침에 깨운다 그러면 바로 그 깨울 준비하시고요. 바로 세팅을 28도 올리시면 됩니다. 28도 올려 놓으시고 한 통 한 통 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뭐 1도, 2도씩 뭐 이렇게 차근차근 올려주는 거 의미 없습니다. 그냥 바로 28도 올려도 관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벌 깨우는 요령 뭐 알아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족한 설명이 될 수도 있고, 또 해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서 충분히 좀 도움의 영상이 됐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 모르시면 전화 주시는데 정 모르실 때만 전화 주세요. <laughs> 자, 하여튼 올 한 해 또 올해는 글쎄요, 뭐 제 예감입니다만 올해는 꿀이 작년보단 좀 낫지 않겠나, 낫지 않게 들어오겠나, 들어올 것 같은 그런 그 기대를 하고, 하여튼 벌들 잘 키우시고요. 아, 참 또 한 가지 빠졌다. 그 이제 봄벌 깨울 때 보통 우리가 이제 진드기 구제를 한번 하면서 깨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올 봄에는 이번에 깨울 때는 진드기 구제를 안 했어요. 물론 작년에 철저히 했지만 그래도 봄벌 깨울 때는 우리가 소비 벌려가면서 소비에다가 보통 속살만을 많이 치는데, 자, 특히 가온 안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튼간에 햇빛이 떴다 하더라도 영상 뭐 3도에서 5도가 됐다 하더라도 벌들은 굉장히 추운 온도거든요. 그래서 소비를 벌려서 거기다가 또 그 미지근하게 뿌려주면 좋지만, 계속 미지근하게 이 속살만을 유지해 가면서 뿌려준다는 게 사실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차가운 걸 뿌려주게 되면 얘들이 지금 이 겨울을 나면서 뭉쳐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최소한의 먹이를 섭취하면서 생존하고 있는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벌이 어떻게 보면 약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올해는 봄벌 깨울 때 약을 안 쳤습니다. 봄벌을 이제 가온을 한다 하더라도 봄벌 깨울 때 소비를 벌려서 속살만 치면은 많이 좀 떨어지는 현상이 지금 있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속살만을 안 치고 바로 봄벌을 깨우고요. 앞으로 한 달 후에 속살만을 쳐줄 예정입니다. 한두 번 정도만. 뭐 안 하셔도 돼요. 사실은 지난 가을까지 충분히 잘 하셨으면 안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나 또 작년에는 아시다시피 가시응애 내지는 진드기가 굉장히 많은 해였습니다. 그래서 좀 불안하신 분들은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되고, 뭐 봄벌 나는 뭐 내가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봄벌 깨울 때 치겠다 하신 분들은 치셔도 되고, 저는 한 올해는 바로 안 치고 얘들이 한 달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활력을 다 찾은 상태에서 그때 쳐주려고 올해는 안 쳤습니다. 그거는 뭐 봉주께서 알아서 선택을 하시고요.
여튼간에 비가온벌들은 추울 때 깨우시면서 그 속살만 차가운 걸 쳐주면 좀 많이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